안녕하세요. 메디힐필라테스입니다. 오늘은 당뇨병이나 고지혈증 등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4주 운동 프로그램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아무래도 첫 주차는요, 운동 강도가 조금 약하고요. 주차가 올라갈수록 운동 강도를 조금 더 높게 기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맞는 운동 강도의 프로그램을 선택을 처음에 하시고요. 그 다음 무리하지 마시고 점진적으로 운동의 어떤 양이나 강도를 늘려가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첫 주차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운동 설명 갑니다. 오른발을 약간 앞쪽으로, 왼발을 약간 몸 뒤 런지 자세로 자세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몸통이 꼿꼿하게 세워놓지 마시고 골반과 함께 약간 통나무 쓰러지듯이 사선 앞으로 전체 몸통을 기울여줍니다. 이 상태에서요, 팔은 걷는 것처럼 왼다리 무릎을 앞쪽으로 가져오면서 오른팔을 앞으로, 그다음 팔을 바꾸며 왼다리를 발볼 부분으로 바닥을 살짝 찝어줍니다. 이거를 약간 속도감 있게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때 몸의 중심을 잘 보시면요, 다리를 뒤로 보낼 때 몸의 중심도 이렇게 같이 가버리면 안 돼요. 앞쪽에 있는 오른다리를 축으로 왼다리만 가볍게 앞 뒤로 움직여줍니다. 자세 잡으시고요. 준비 시작. 하나, 처음에 조금 천천히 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다리 무릎 앞으로 가져올 때요, 허리가 이렇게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허리는 꼿꼿이 핀 상태에서 고관절을 이용해서 동작하셔야 됩니다. 여덟, 아홉, 20개. 하나, 둘, 셋. 이때 오른다리 무릎은 너무 꼿꼿이 펴두지 마시고 살짝 굽혀주면서 리듬을 맞춰서 약간 구부렸다 폈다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머리 떨어지지 않도록 턱끝 살짝 당겨서 머리 위치, 몸통과 라인 맞춰서 예쁘고 길게 뻗어둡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은 참지 마시고요. 계속 편하게 마시고 내쉬고를 반복하면서 호흡하셔야 돼요. 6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70. 30개만 더요. 둘, 셋, 넷, 다섯. 자, 팔을 움직일 때요, 팔뚝을 앞뒤로 크게 움직이셔야 돼요. 팔뚝을 고정시켜 놓고 이런 식으로 팔꿈치를 폈다 구부렸다 하시면 안 됩니다.
20개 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왼다리 무릎은요, 높게 너무 가슴 쪽으로 당겨오려고 안 하셔도 돼요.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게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10개만 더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정지. 좋아요. 그리고 가볍게 뜀뛰기 뛰시고요. 반대쪽 준비할게요. 자, 이제는 왼발을 앞에 두시고 오른발을 살짝 뒤에 둔 상태에서 저는 이제 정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0개, 30, 40, 50개만 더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때 아랫배 힘 풀려있지 않도록이요. 배꼽 납작하게 허리 뒤쪽으로 눌러서 복부는 항상 얇고 판판하게 유지해주세요. 80, 90, 마지막. 오케이, 그대로 가볍게 제자리 뜀뛰기 뛰시고요. 자, 똑같은 동작을 다시 한 번 더 발 바꿔 갈 건데요. 속도를 조금만 더 빠르게 가볼 거예요. 다시 왼발 뒤 오른발 앞 준비하시고요. 속도 조금만 빠르게 50개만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자, 이 속도로 따라하기 힘드신 분들은 조금 천천히 하셔도 괜찮아요.
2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골반의 흔들림이 최대한 적게 흔들릴 수 있도록 집중해 보세요. 10개 더요. 일곱, 여덟, 아홉, 쉬세요. 좋아요. 가볍게 숨 고르시고요. 반대쪽 가봅니다. 왼발이 앞, 오른발이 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열, 20개, 30, 40. 자, 힘들다고 오른발 대충 찍으시면 안 돼요. 발볼 확실하게 바닥 찍고 드세요. 찍고 들어요. 마지막 휴식. 오케이, 좋아요. 그대로 가볍게 숨 고르면서 제자리 가벼운 뜀뛰기 하세요. 자, 이제 제자리 뛰기 가볍게 가볼 건데요. 만약에 매트가 여분이 있으신 분들은 매트를 반에 반을 접어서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고 그 위에서 제자리 뛰기 해주시면 되고요. 매트가 없으신 분들은 웬만하면 운동화를 조금 실내화 같은 거 착용을 하고 뛰어주시는 게 관절 스트레스나 부담이 조금 덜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트 위에서 가볍게 다리를 뗐다 붙였다 하면서 가볍게 걸어볼게요. 자, 이때 발바닥의 분절 움직임에 집중을 해봅니다. 발이 바닥에서 떨어지는 순간은 뒤꿈치가 먼저 떨어지고 발볼이 떨어지고요. 다음 발이 바닥에 짚을 때는 발볼, 다음 뒤꿈치 순으로 부드럽게 발을 움직이는 거에 집중을 해보세요. 발을 덩어리째 턱턱 뗐다 붙였다 하지 마시고 최대한 유연하게 움직여 보려고 노력합니다. 가볍게 뛸게요. 자, 뛸 때는요, 바닥에 내 몸을 내리 찍으면서 뛰시면 안 돼요. 정수리를 최대한 하늘 방향으로 위로 길게 끌어올려 둔 상태에서요, 발이 가볍게 움직여줄 수 있도록 집중을 해볼게요. 다음 우리 하복부가 볼록하게 풀려있지 않도록이요. 복부 한 번 더 허리 뒤쪽으로 납작하게 누른 상태를 유지하셔서 코어를 튼튼하게 받쳐줍니다.
옆면에서도 자세 보여드릴게요. 자, 이때 팔이요, 팔꿈치를 이렇게 움직이지 마시고 팔뚝을 앞뒤로 움직이셔야 돼요. 계속 내 몸이 위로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상상하면서 뛰어보도록 집중합니다. 자, 이제 속도 조금만 더 빠르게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계속 뛸게요. 자, 이때 발을요, 바닥에 내리 쾅쾅 찍으시면 안 돼요. 계속 들면서 가볍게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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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세요. 자, 머리 숙여지지 않게 턱끝 한 번 더 당겨서 정수리 신경 씁니다. 자, 무릎도요, 밖으로 벌어지거나 내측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11자 그대로 벌릴 수 있도록 자세 신경 쓰시고요. 자, 조금 더 빠르게 뛰세요. 이게 힘드신 분들은 아까 그 속도로 천천히 따라 하셔도 됩니다. 자, 가볍게 다시 천천히 뛰세요. 제자리 멈춰주시고요. 자, 우리 그대로 매트를 가만히 둔 상태에서 이제 사이드 점프를 조금 가볼 거예요. 우선은 뛰지 않고 가볍게 중심 이동만 해볼게요. 매트가 없으신 분들은 맨바닥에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내 오른쪽 옆으로 짚으면서 왼다리를 살짝 떼요. 이때 중심을 확실히 오른다리로 섰다가 다시 왼발과 오른발을 가운데 짚어서 모아주시고 왼발을 바깥쪽 짚어서 중심을 왼다리로 확실하게 이동시키세요. 다시 가운데로 왔다가 하나, 가운데로 올 때 두 손 가운데 모으시고요. 중심 이동할 때 양팔 몸 뒤로 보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중심 이동이 확실하게 되는 거 느끼세요. 열, 다섯 번만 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멈추시고요. 이제 뛰면서 똑같이 가볼 거예요. 매트가 있으신 분들은요, 너무 낮게 뛰면 발에 매트가 이런 식으로 걸려서 넘어질 수 있으니까요. 발바닥으로 지면을 딱 밀어내서 몸을 위로 뛰어서 중심 이동, 위로 뛰어서 중심 이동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발이 자꾸 걸려 넘어질 것 같으면 차라리 맨바닥에서 하세요. 갈게요. 준비. 시작. 뛰어서 위로 중심 이동, 위로 중심 이동, 위로 중심 이동. 빠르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중심 이동되는 거 충분히 느끼고 이동하세요. 하나, 밸런스. 둘, 밸런스. 셋, 중심 딱 잡아요. 넷, 여유를 즐겼다가 이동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합니다. 바닥을 눌러서 몸을 위로 가볍게 띄우세요. 셋, 이거 뛰기 힘드신 분들은 아까 전 단계에서 했던 거 천천히 따라 하셔도 됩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조금 속도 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개. 하나, 30, 20개만 더요. 10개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정지. 좋아요. 자, 이제 가벼운 근력 운동으로 넘어갑니다. 바닥에 네발기기 자세로 이렇게 엎드려 줄 거예요. 무릎을 대고 동작을 하기 때문에 무릎이 예민하신 분들은 무릎 밑에 두툼한 쿠션 하나 내주시면 됩니다. 자, 어깨 관절 밑에 손목 짚어주시고요. 고관절 밑에 무릎 짚어주세요. 이때 척추가 너무 꺾여 있거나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내 등이 테이블이 됐다 생각하고요. 최대한 판판하게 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가락은 이렇게 세워가지고 바닥을 짚어 놓으시고요. 숨 한번 마시고 뱉는 숨에 무릎을 뗄 건데 떼기 전에 후 복부를 충분히 수축하세요. 복부 납작하게 골반 기저근도 수축해 두시고요. 그 수축한 힘을 유지하면서 무릎을 살짝 바닥에서 3cm 듭니다. 그대로 버틸게요. 5초만. 5, 4, 3, 2, 1. 무릎 내리고 휴식하시고 이제 발등을 바닥에 붙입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무릎을 들게요. 자, 이때는요, 발등으로 바닥을 밀어내세요. 그러면 무릎이 펴지려고 할 텐데 실제로 바닥 저항 때문에 펴지지 않겠죠. 그것 때문에 허벅지, 쿼드 앞쪽을 등척성으로 수축해서 허벅지 앞쪽까지 근력 운동할 수 있습니다. 내려서 휴식하시고요. 이때 만약에 발등이 이렇게 바닥에 편편하게 붙지 않으신 분들은 이거 하지 마시고 그냥 발가락 세운 상태에서만 똑같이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발가락 세워서 짚으시고요. 무릎 들어서 척추를 최대한 반듯하게 유지하고요. 코어 유지하는 것에 집중하면서 5초 기다리세요. 무릎 가볍게 내리시고요. 발등 바닥에 붙일 수 있으신 분들은 붙여서 무릎 떼고 발등으로 바닥 꾹 미세요. 누가 내 발, 종아리를 들려고 했을 때 들리지 않을 정도로 바닥을 지그시 밀어냅니다. 내려서 휴식, 다시 발가락 세우시고 복부 수축, 그대로 무릎 앞 5초 버티세요. 이때 어깨 무너지지 않도록 손바닥으로 바닥 계속해서 밀어냅니다. 머리 바닥 떨어지지 않도록 이어 턱끝 당겨서 머리 위치도 체크하시고요. 무릎 내리고 다시 발등 바닥, 숨 마시고 뱉는 숨에 복부 수축, 그대로 무릎 바닥에 살짝 대고 발등으로 바닥 지그시 밀어내기. 5. 허벅지 앞쪽에 힘이 들어가는 거 느끼셔야 하고요. 무릎 관절에 혹시 잘못 힘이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거 하지 마시고 첫 번째 동작으로 계속 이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내리고요. 마지막 한 번씩 더 갈게요. 발가락 세우시고요. 숨 마시고 뱉는 숨에 복부 수축, 그대로 무릎 앞 5초 버티기. 무릎 가볍게 내리고 다시 발등 바닥, 무릎 살짝 들어서 발등으로 바닥 밀어내며 버티기. 이렇게 내려서 휴식하시고요. 뒤꿈치 위에 엉덩이 동그랗게 앉아서 등 한번 동그랗게 휴식하세요. 천천히 척추 세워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조심히 바닥에 일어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 첫 주차 운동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우리 마무리 스트레칭이나 쿨 다운 충분히 해주시고요. 저희는 2주차 운동 때 다시 보도록 할게요. 참, 이 운동은요, 한 주 4회에서 5회 정도는 매일매일 꾸준히 반복해 주셔야 효과가 있습니다.